네, 그러면 우리 기술통계 분석 수치형 연습문제 해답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연습문제 1번이었습니다. 우리 온라인 게임 파일을 복사해서 충성도 기초통계 히스토그램 그리고요. 그 다음에 box plot 이상치 제거, 연령을 범주형으로 변환하고요. 연령대로. 그 다음에 도구부터 몰입까지 변수 합계 구하고 히스토그램을 구해주고, 성별에 따른 그룹별 충성도 점수 구하고 box plot 그려주고, 도구 몰입의 수치형 변수 기초 통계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01-04 온라인 게임 우리 첫 번째 했던 자료를 불러 갖고 오고요. 우리 Save As 눌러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 02 다시 02-3 온라인 게임으로 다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ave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네, 저장이 끝났으면 기존에 저장했던 내용은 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all, 그 다음에 remove 이렇게 하면 다 지워지죠. 자, 그 다음에 explanatory, 그 다음에 descriptive 해주시고요. 여기서 제일 처음에 충성도입니다. 충성도에 따른 우리 전체적인 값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성도 해주시고요. 자, statistic, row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minimum, maximum 값. 그 다음에 skewness, 그 다음에 왜도, 첨도까지 보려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프를 그려준다 그랬죠? 그래프를 그려서 히스토그램을 이렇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스토그램하고 box plot을 이렇게 그려주고요. 자, 이상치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상치를 우리 제거해 주겠습니다. 자, 우리 데이터에서 필터 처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 충성도를 기준으로 해서 충성도 값이 우리 5.5 이상인 것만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다 밑에는 없어졌네요. 자, 위에도 있는데 위에 말고 밑에 것만 우리 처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필터 처리해 주면 필터 처리한 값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죠. 자, 요걸 들어가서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서 delete row로 해서 아예 제거해 주려면 데이터를 delete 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는 그런 이 상태에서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연령, 나이를 연령대로 바꿔주는 겁니다. 자, 우리 나이가 있었는데요. 이 나이, 연령을 연령대로 한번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transform을 눌러서 바꿔볼게요. 연령을 우리 연령대로 바꿔주겠습니다. 연령대.
들어와서 New Create Transform 해주시고요. 여기서 연령대로 변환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Add 컨디션을 더 해주시고요. 여기서 우리는 작게 해야 되겠죠. 20대보다 작은 경우에 우리 19 이렇게 해주시고요. 하나 더 해주고 이번에는 30점까지 해서 29 하나 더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39까지 하고 최종 그 이외에는 우리 나머지는 40 이상 이렇게 전체적으로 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여기 하나 빠졌네요. 자, 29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자, 됐죠? 자, 그럼 전체적으로 보면 여기는 없어졌습니다. 그죠? 요 위에 있는데 요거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 한번 보도록 할까요? Explorative, Descriptive. 자, 연령대입니다. 자, 그 다음에 frequency table로 바꿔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수치형 자료는 다 의미가 없으니까 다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bar plot으로 표시해 주시면 전체적으로 연령대별 해주시고 bar plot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문제는 우리 전체적으로 도구부터 해서 제일 마지막에 충성도까지 해서 모든 값들을 한번 다 더해 보겠습니다. 데이터 이번에는 compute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우리 합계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함수 들어가셔서 아는 경우에는 그냥 sum 이렇게 써주셔도 되고요. 만약에 모르면 여기로 오셔서 통계 마지막에 sum이 있습니다. 요 안에다가 변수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도구, 컴마, 보상, 정보, 디자인, 컴마, 공동체, 몰입, 충성도까지 나왔으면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마지막 합계. 자, 합계는 우리 수치형 변수니까요. 여기 있는 값들을 다 기본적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plot에는 히스토그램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 충성도에 따른 우리 그룹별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성도를 넣고요. 그 다음에 성별에 따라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우로 해주시면 전체적으로 나와 있죠. 자, box plot으로 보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성별에 따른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입니다. 자, 도구부터 해서 우리 충성도까지, 자, 합계까지 해서 모든 연령대들의 변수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descriptive로 전체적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statistics에서 자, 우리 왜도, 첨도 정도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전체적으로 모든 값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정리가 다 됐습니다. 자, 1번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문제 2번입니다. 3개의 매장을 운영을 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회원수별로 만족도 조사를 했는데 이 전체 만족도를 가지고 얼마인지 확인하는 겁니다. 우리 가중평균을 사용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엑셀을 이용해서 가중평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반은 우리 강남, 강동, 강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는 회원수가 되겠죠. 여기는 만족도가 되겠습니다. 자, 회원수 30명, 만족도는 90점, 30명에 95점, 전체 40명 중에 93점이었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전체적으로 보면 가중 평균 값이 92.7이 나왔죠. 자, 그렇게 해서 요거만 수정을 해주시면 이렇게 값이 나왔습니다. 자, 문제 3번입니다. 서울에서 광주로 340km를 출장을 가는데 갈 때는 비행기로 갔습니다. 비행기는 시속 500km로 날아갔네요. 그 다음에 올 때는 KTX를 타고 왔습니다. 전체 평균 시속이 얼마나 될까요? 우리 엑셀을 이용해서 작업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조화평균입니다. 자, 왕복거리가 340km였죠. 340km. 그 다음에 속도는 우리 500km였습니다. 500km 갈 때는, 올 때는 300km로 왔죠. 300km로 왔습니다. 자, 그러면 시간으로는 1시간을 나눴을 때 0.68 정도 됐고요. 여기는 1시간을 나눴을 때 1.13배 정도 나왔네요. 그래서 전체 시간 대비 이렇게 따져보면 우리가 평균 375km로 시간당 왕복한 걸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길동 교수가 투자한 회사의 4개년 수익률입니다. 평균 수익률은 얼마인지 엑셀을 이용해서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처음 연도가 2020년이고요. 그 다음에 2021년도, 2022, 2023년도입니다. 자, 처음에 100이었고요. 두 번째가 120, 세 번째가 110, 네 번째가 150까지 바뀌었네요. 자, 증가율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빼고요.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증가율이 나왔는데, 자, 여기서 보시면 자, 요거를 빼줘야 되고요. 그죠? 자, 여기서 요거를 우리가 제일 마지막 걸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분의 1 자승이 아니고요. 3분의 1. 그죠? 세 번 곱해줬으니까 3분의 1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전체 평균은 0.145, 14.5%씩 계속 증가를 해서 3년 동안 똑같은 비율로 증가하면 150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수치형, 기술통계 분석 수치형 자료에 대한 연습문제 풀이까지 모두 마쳤습니다.